네, 안녕하세요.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오늘도 활짝 방긋 까꿍 하고, 네, 웃어보도록 할게요. 까꿍 하면 이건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아이들한테 하죠. 아이들한테 까꿍 해보세요. 얼마나 잘 웃는지. 우리도 다 큰 어른이지만 서로를 향해서 까꿍하는, 네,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까꿍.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목을 보고 들어오셨던 것처럼 첫인상을 좋게 하는 면접 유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 면접 스피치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이 채널 안에도 몇 개 이제 올려놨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서, 네, 면접 스피치, 네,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에 그 면접을 관리하고 또 그 간부들에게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실제로 면접을 할 때 유머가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느냐, 이거를 이제 조사를 했는데 83%의 면접관이 실제로 면접을 할 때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에게 훨씬 더 점수를 많이 주게 되고 좋은 영향을 미치는, 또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영향을 끼친다라고 83%의 그 전문 면접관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실제로 면접을 할 때 유머 감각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겠죠. 꼭 면접 볼 때만이 뭐 유머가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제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중요한 사람들과 미팅을 할 때도 역시나 유머는 이렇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나폴레옹이요, 키가 되게 작았잖아요. 나폴레옹은 늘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죠. 땅에서 키를 재면 당신들이 키가 크겠지만 하늘에서부터 키를 재면 내가 가장 키가 크다. 나폴레옹은 자기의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시켰습니다. 네, 웃음으로 승화시켰죠. 나의 단점이지만 웃음으로, 네, 유머로 승화를 시킨 거죠. 단점을 웃음으로 승화시키면 당신은 강자가 된다. 약점을 웃음으로 승화시키면 당신은 강자가 된다. 아, 기억하세요. 나의 부족한 점이 있다면 이거를 유머로, 네, 웃음으로 승화시킬 마음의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여러 많은 사람들을 제가 이제 면접 코칭, 면접 스피치를 실제로 제가 코칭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이었어요. 근데 이제 삼성에 면접을 보시는데 제 남편의 같이 있는 동료여서 저보다 이제 나이도 어리고 이제 무료로 제가 코칭을 해드렸는데 사실 이제 합격하셨거든요. 나이가 좀 많았지만 이거를 조금 더 좀 웃음으로 승화시켜서 네. 나이가 많았지만 이거를 오히려 장점으로 좀 승화시켜서 면접을 볼 수 있도록 스피치를 좀 가르쳐 드렸던 기억이 나네요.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내가 면접을 볼 때 내가 여기에 기업에 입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이게 좀 약점인 것 같아. 내 생각에 이거 좀 단점인 것 같아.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 긍정적인 웃음으로 승화를 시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안경을 왜 쓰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이 나빠서 안경을 쓴다고 하지만 이거를 조금 더 긍정적인 유머로 바꾸면 더 잘 보려고 안경을 썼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키 큰 아이들은 앞에 쓰세요. 더 큰 아이들은 뒤에 쓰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키 작은 애들은 앞에 쓰고 키 큰 애들은 뒤에 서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긍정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웃으면서 기쁘게, 네, 어차피 줄 서야 되는 거, 네, 좀 기분 좋은 이런 긍정적인 유머로 바뀌지 않겠습니까? 엘버트 메러비언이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내가 어떤 거를 수긍시킬 때, 뭔가를 설득시킬 때, 내가 무언가를 전달했을 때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정보는 내가 이야기하는 7%밖에 영역을 차지하지 않고요. 또 여러분들의 목소리는 약 한 38%의 영역, 그리고 나머지가 비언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정, 제스처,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이런 눈빛, 네, 이런 행동들이 훨씬 더 상대방에게 엄청난 큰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거기에 하나가 웃음입니다. 여러분들의 첫인상을 판단할 수 있게 하는 여러분들의 얼굴의 표정, 제스처, 눈빛, 미소, 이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죠. 중국에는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당신이 웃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가게 문을 열지 말아라. 이런 중국 속담이 있을 정도로 내가 얼마나 웃고 있는 표정에 따라서 고객을 상대할 때 이게 이제 매출로 이어지고 이게 이제 소비로 이어지게 만드는 아주 큰 역할을 한다는 게 이제 웃음이라고 얘기하는 건데요. 그 SBS의 굉장히 유명한 그 정지영 아나운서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이제 합격을 하셨으니까 SBS 정지영 아나운서가 되셨겠죠. 이분의 그 면접 때 되게 굉장히 재미있었던 이야기가 있었는데, 누구나 이제 면접을 볼 때 떨리고 힘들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유머의 기질을 좀 발휘해서 순간적으로 이 면접관들한테 역질문을 할 때 기회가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 질문을 했다고 하잖아요. 정치인과 정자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네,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치인과 정자의 공통점이 뭘까요?
인간이 될 수 있는 확률이 100만 분의 1이라는 거죠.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 현장에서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그 딱딱한, 그 또 아나운서가 되는 정말 네, 쉽지 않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그렇게 전달을 하셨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뭔가 면접을 봐야 될 때 뭔가 이 상대방을 웃길 수 있는, 뭔가 내가 떨리고 힘들지만 웃음을 전할 수 있는 그 유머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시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자, 첫 번째는요. 요즘 유행하는 유머, 또 뭐 뜨고 있는 인물, 또 나의 뭐 어릴 적 나에 관련된 재밌는 에피소드를 여러분들이 조금 잘 준비하셔서 적재적소에 잘 사용을 하시고, 그렇다고 너무 남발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웃기고만 나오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적재적소, 적절한 타이밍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두 개의 유머를 던지시는 건 아주 여러분들의 첫인상을 좋게 하는 네, 면접 꿀팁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솔직하라입니다. 솔직하라. 오히려 잘하려고 꾸미려고 하는 것보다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어요. 떨리다면 제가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떨려서 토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면접관들 앞에서 여러분들의 좋은 네, 첫인상을 남기시려면 차라리 그냥 너무 당황하는 모습 이런 거 보여주지 마시고 내가 지금 얼마나 떨고 있는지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지를 그냥 솔직하게 네, 이야기해 놓으시는 게 훨씬 더 재미있는 네, 여유 있는 네, 웃음을 상대방에게 던져줄 수 있는 네, 팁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스마일. 스마일. 웃음의 기본은 내가 먼저 웃는 것이거든요. 그냥 웃는 얼굴이 기본입니다. 웃는 얼굴이 기본이에요. 너무 떨려. 너무 힘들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은 웃고 계세요. 일단은 웃고 계세요. 그런데요, 이 웃는 게요. 아, 내가 그때 면접 볼 때 웃어야지? 라고 생각하면 웃을 수 있으실까요? 절대 안 돼요. 평소에 이렇게 웃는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시면 그렇게 긴장되는 상황에서 썩소가 나올 뿐이지 미소가 나올 수는 어렵거든요. 평소에 여러분들 활짝 웃는 미소 얼굴 꼭 만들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랑 함께 면접 보고 있는 다른 경쟁자들이 유머를 던지고 웃겼다면 함께 웃어주세요. 네, 남이 잘했을 때 함께 웃어주는 여유, 남을 배려하고 남이 잘 되는 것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여러분들에게 또 플러스 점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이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뭐 면접 사실 너무 어렵습니다. 저도 뭐 면접 코칭 되게 많이 하지만 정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유머의 또 다른 말은 긍정입니다. 긍정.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마음을 좀 평소에 잘 가지고 있다면 조금 어려운 순간, 위기의 순간, 두려움에 떨고 있는 순간에도 여러분들의 유머가, 그 기질이 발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드렸던 이 네 가지 팁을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첫인상을 좋게 하는 면접 유머 꼭 실전에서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유민경 리포터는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